아, 이분이 아직도 정신을 전혀 못 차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 무한한 자기들에게 따라, 따라서 했으면 무한한 영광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예. 예.
그 비상 불법 비상계엄 한 사람을 편을 들어서 같이 갔으면 아마 그때 이인자 비슷한 거였으니까 아마 무기징역에 무한한 무기징역이 있었겠죠.
예. 무기징역이 있었겠네요. <laughs> 무한한 영광, 무한한 무기징역, 무한한 징역살이.
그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불법적인 비상계엄이라든가 뭐 걸핏하면 격노하고 그리고 그 무속인들에게 뒤집어 쌓여 둘러싸여 있고 주가 조작 혐의 논란도 있고 그다음에 부인과 관련해서 무슨 양평고속도로니 뭐니 온갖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그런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거 여사는 사과해야 됩니다. 공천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상 아닌가요?
예.
저는 한동훈 대표가 비상계엄에 반대하고 윤석열 대통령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지만 대통령으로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그렇게 대들었던 거, 그러면서 맞섰던 거, 그거는 그 사람의 영광이라, 그건 훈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앞으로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훈장이 될 것이고 역사에서도 이, 이, 그 한동훈에게 훈장이 될 거예요.
음.
근데 이분은 지금 자기들 말대로 안 따라줬, 따라줬으면 무한한 영광이 있겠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뭐 비상, 불법 비상계엄을 자, 성공시켜서 자기가 독재자가 되면 그 독재자의 이인자가 됐을지는 모르지만 그게 오래 버틸 수 있겠습니까? 우리 다 봤잖아요. 전두환 전 대통령 뭐 사례도 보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구나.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는구나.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